어제 공수처장 후보자 인사청문 요청안이 국회에 접수됐습니다. 공수처법대로라면 이미 육 개월 전에 공수처가 출범됐어야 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하루빨리 공수처가 출범될 수 있도록 야당과 만나서 신속하게 인사청문회 일정을 정하겠습니다. 인사청문회는 국민의힘이 가진 오해와 편견을 불식하는 기회도 될 것입니다. 국민의힘은 그동안 일관되게 반대를 위한 반대를 해왔습니다. 법이 통과되고도 백 일 넘게 공수처장 후보 추천위 구성에 응하지 않았습니다. 어렵게 구성된 추천위에서도 후보 모두를 반대하면서 후보 추천을 원점으로 되돌리려 했습니다. 또한 최종 후보를 결정하는 자리마저도 퇴장했습니다. 이 정도면 공수처에 대한 국민의힘의 반대 의사는 차고 넘치도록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아직까지도 공수처의 중립성에 대한 의문이 남아있다면 처장 후보자 인사청문회에서 철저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시간 끌기와 꼼수로 역사의 수레바퀴를 막을 수는 없습니다. 국민들께서는 공수처 출범으로 부패 없는 권력, 청렴한 사회가 실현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국민이 원하는 개혁을 위해 국회가 제 역할을 해야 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공수처 출범을 위해 끝까지 책임을 다하겠습니다. 국민의힘도 명분 없는 반대를 멈추고 합리적 비판과 대안 제시로 인사청문회에 임해 주시기를 <clears throat> 요청드립니다.